음. 일 일차 점심 계란말이 반찬 가게에서 샀어요. 이 일차 아침, 이 일차 점심. 음. 정말 참치가 없는 걸 밥 먹고 함. 어떡하죠? 게이드. 음. 뭔가 그 이틀차 저녁. 삼 일차 아침. 제가 요즘 똥을 못 싸가지고 이거 하나 먹어줬어요. 음. 여러분 진짜 삼 일차는 완전 고비인 것 같아. 아 뭐냐 오늘 삼 일차 저녁. 하, 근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원래 일곱 시에 먹어야 조금 버틸만한데 지금 여섯 시인데 먹고 있어요. 어떡함. 사 일차 아침. 진짜 못 먹겠어가지고 그냥 먹기가 싫어서 그냥 먹을게요. 사 일차 점심 로티세리 어, 식초랑 후추, 이거는 연어 샐러드. 잘 먹겠습니다. 사 일차 저녁.
이따 저녁에 약속 있어서 오 일차 하점. 저녁 약속 나가기 전에 계란이랑 아몬드 브리드.
맛있게 먹네.
계란 이미 먹었고 오늘 육 일차 아침. 오늘은 불고기 샐러드. 음! 오늘 드디어 마지막 칠 일차 아침. 좀 변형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네. 마지막 날차 점심. 음. 이번 주에는 운동을 따로 안 했거든요. 이제 이 주차부터는 운동도 할 계획이고 한 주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간식. 마지막 칠 일차 저녁은 이렇게만 먹을게요.